지금 채용시장은 경력이 있는 신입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무경력도 취업 경로는 있습니다. 핵심은 빠르게 첫 회사에 들어가 경력을 쌓고 회사를 다니면서 포폴을 다시 업그레이드해 다음 회사로 옮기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인턴은 가능한 빨리, 특히 3학년 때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 흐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최근 5년 사이에 체감되는 변화가 분명합니다. 예전에는 인턴이 없어도 혹은 짧은 근무 이력만 있어도 대기업에 입사하는 사례가 흔했습니다. 포폴을 준비하면서 실력을 바로 쌓아 올리고 면접과 실기를 거쳐 한 번에 합격하는 흐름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신입에게도 경력을 강하게 요구하는 회사가 많아졌습니다. 회사는 바로 업무에 투입할 사람을 찾습니다. 최근 분위기를 보면 신입을 가르치는 방식 자체가 줄었고 임금과 처우는 예전보다 좋아진 대신 기대치도 올라갔죠. 팀 안에서도 각자가 책임을 지는 구조가 강해졌고 누군가가 신입을 붙잡고 가르치는 문화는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경력이 있는 신입, 특히 1년 미만에서 1년 정도의 경험자를 선호하는 현상이 뚜렷합니다. 맞는 사람이 없으면 채용을 미루거나 공고를 다시 올리는 일도 흔합니다. 그래서 전략을 바꿔야 합니다. 처음부터 최고의 회사만 노리기보다는 준비 기간을 줄여서 들어갈 수 있는 회사에 먼저 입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재직 중에 포트폴리오를 업그레이드하고 부족한 작품을 채워 더 단단한 포폴을 만든 뒤 이직을 노리는 흐름으로 가는 것입니다. 요즘은 완벽하게 준비를 끝내서 한 번에 좋은 회사로 들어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중간 경력을 먼저 확보하고 다니면서 다시 완성도를 올리는 전략이 현실적입니다. 경력이 전혀 없는 지원자는 서류를 통과해도 면접 단계에서 자주 걸립니다. 면접장에 가보면 다른 지원자들은 대부분 경력이 있는 경우가 많고 회사 입장에서 바로 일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을 찾기 때문에 1년 안팎의 경력을 선호하게 됩니다. 재학 중이라면 빠르게 인턴을 준비하세요. 3학년부터 포폴을 준비해서 4학년이 되자마자 인턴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실제로 포폴 하나만으로 대기업 인턴에 합격한 학생도 있었고 그 경험이 이후 취업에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 다만 아무 곳이나 인턴을 하는 것은 추천하지 않아요. 괜찮은 기업의 인턴 경험이 선호되는 만큼 그 시기를 잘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회사가 경력 있는 신입을 찾다 보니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그럼 진짜 신입은 어디서 경력을 쌓죠? 현실적으로 지원자가 원하지 않는 회사, 이른바 조소기업에서는 무경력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다만 목표가 더 높은 곳이라면 인턴을 통해 좋은 레퍼런스를 먼저 확보하거나 입사가 가능한 회사에 빠르게 들어가서 경험을 만들고 이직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첫 공고에서 탈락했는데 같은 포지션이 다시 올라왔다고 해서 똑같은 포폴로 재지원하는 것은 효과가 없습니다. 대체적으로 회사는 1차 공고 때 포폴을 모두 검토했고 맞지 않는다는 판단을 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다시 지원해도 입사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력서를 100곳을 넘게 넣었는데 연락이 없다면 그 원인은 영어 점수나 공백이 아니라 포폴과 실력일 가능성이 큽니다. 정말 경기가 최악이면 지원할 회사 자체가 사라집니다. 현실은 다릅니다. 여전히 많은 회사가 좋은 디자이너를 찾고 있습니다. 광탈이 이어질 때는 이력서를 더 넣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실력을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포폴을 업그레이드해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채용은 경력이 있는 신입 선호로 바뀌고 있습니다. 따라서 빠르게 첫 회사를 들어가 경력을 만들고 다니면서 포폴을 강화해 다음 단계로 이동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재학 중이면 인턴을 서두르고 무경력 상태라면 포폴과 실력부터 다시 점검하세요. 시장을 원망하기보다는 실행 방향을 바꾸는 것, 그게 답입니다.